차명욱이 죽었다. 진짜 이유를 밝혀라. 성희롱 스캔들 폭로가 차명욱의 죽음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배우 차명욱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특히 최근 연예계를 휩쓴 성희롱 폭로와 관련된 스캔들들이 그의 죽음과 얽혀있다는 추측은 팬들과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차명욱은 왜 그렇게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그의 죽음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추측하고자 합니다. 성희롱 폭로와 연예계의 그림자. 최근 연예계는 미투 운동의 강렬한 물결 속에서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수면 위로 드러난 성희롱과 성추문 사건들은 단순히 몇몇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민기, 오달수, 조재현과 같은 배우들의 이름이 폭로의 중심에 등장하면서 대중은 그동안 빛나는 스포트라이트 아래 감춰져 있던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적나라하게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 폭로들은 단순히 개인의 잘못된 행동을 고발하는 것을 넘어 오랜 세월 동안 관행처럼 묵인되었던 구조적 문제와 권력의 불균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화려함의 상징이던 연예계는 사실 한 발짝만 뒤로 물러서면 복잡한 감정과 억압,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고통으로 이루어진 공간임을 다시금 깨닫게 합니다. 차명욱, 그에게 드리운 그림자. 차명욱은 이러한 스캔들에 직접 연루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철저히 관리하며 언제나 성실하고 조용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사랑받아온 배우였습니다. 그러나 연예계의 거대한 암운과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주문 속에서 그가 느꼈을 압박감과 부담은 과연 어느 정도였을까요? 연예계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개인의 삶 전체를 뒤흔드는 시스템이자 개인적인 자유와 행복을 억압하는 거대한 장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차명욱처럼 평소 조용하고 감정 표현이 적은 사람일수록 이런 구조 속에서 혼자 감당해야 할 무게는 더욱 컸을 것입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이 심장마비로 인한 것이라는 공식적인 발표는 그 원인을 단순히 생리적인 문제로 축소시킵니다. 하지만 대중은 묻습니다. 과연 그것이 전부일까요? 그가 겪었을 정신적 스트레스와 내적 고통은 그 심장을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짓눌렀던 것은 아닐까요? 미투의 강력한 여파와 연예계의 생존 게임. 미투 운동이 몰고 온 변화는 연예계 내부에서 살아남기 위해 각자 싸워야 하는 생존 게임을 더욱 가혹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이름이 폭로 리스트에 오르지 않더라도 그것이 과연 안전함을 의미할까요? 매일 같은 업계에서 들려오는 사건들과 이름 없는 피해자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남의 일로 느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차명욱은 자신이 피해자가 아니더라도 연예계의 이 불공정하고 암울한 현실 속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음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세상과 자신이 속한 업계의 모순을 바라보며 혼자 고뇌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고독과 무력감이 그의 심리적 한계를 초래하고 결국 그에게 예상치 못한 비극을 안긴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잃은 것은 무엇인가? 차명욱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이 아닙니다. 그것은 연예계라는 화려한 세계 속에서 숨겨진 암울한 현실을 더욱 분명하게 드러내는 신호탄입니다. 우리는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단순한 사고로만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그의 삶과 죽음을 통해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앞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그가 떠난 자리에는 슬픔뿐 아니라 우리가 지금 반드시 직면해야 할 질문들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속했던 이 시스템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지, 그리고 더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어떻게 목소리를 낼 것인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차명욱의 삶이 그토록 조용히 끝나버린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죽음은 여전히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메시지를 듣고 행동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팬들의 의문 진실은 무엇인가? 팬들은 그의 죽음 소식을 들으며 여러 가지 의문을 던집니다. 왜 지금인가? 차명욱은 최근 영화 그것만이 내 세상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던 중이었습니다. 커리어가 점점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던 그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등산 중 심장마비가 단순 사고인가? 그의 사망 원인으로 발표된 심장마비는 흔히 과도한 스트레스나 정신적 부담과 연결됩니다. 최근 연예계에 드리운 암울한 그림자가 차명욱의 내면에도 깊은 흔적을 남겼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사회적 압박이 영향을 미쳤나? 차명욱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던 스캔들일지라도 그는 연예계라는 같은 울타리 안에서 활동하며 그 압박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특히 연예인의 삶은 대중의 시선과 평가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신과 무관한 사건에도 영향을 받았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 소용돌이 속에서 그의 선택. 차명욱이 연예계에서 활동한 시간 동안 그는 항상 프로다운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무대 뒤에서 그는 어떤 감정과 싸우고 있었을까요? 혹시 그가 느꼈던 스트레스와 압박이 육체적 한계를 초래한 것은 아니었을까요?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연예계 내부의 암묵적인 문제를 가까이에서 목격하며 심리적 압박을 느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만약 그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나눌 방법을 찾지 못했다면 이는 그에게 극심한 부담으로 작용했을지도 모릅니다. 미래를 위한 질문과 교훈. 차명욱의 죽음은 단순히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이는 연예계와 우리 사회 전체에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연예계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는 구조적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대중은 연예인을 단순히 소비의 대상으로만 보는 것을 넘어서 그들의 인간적 고통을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우리 모두는 서로의 고통을 듣고 공감하는 방법을 배워야 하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남긴 메시지. 차명욱은 떠났지만 그의 죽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연예계에서 활동하며 느꼈을 그의 스트레스와 고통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그의 죽음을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차명욱, 당신이 남긴 흔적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부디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 반응과 평가. 배우 차명욱의 비보가 전해지자 팬들과 언론은 깊은 애도를 표하며 그가 남긴 업적과 인간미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냈습니다. 차명욱은 비록 화려한 스타는 아니었지만 진중하고 성실한 연기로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배우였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쏟아진 반응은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팬들의 따뜻한 추억과 위로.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차명욱을 추모하며 그의 인간미와 연기력을 회상했습니다. 차명욱 배우님은 항상 진실된 연기로 우리 마음을 울렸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편히 쉬세요. 그의 연기는 작은 역할에서도 빛났습니다. 우리가 잊지 않겠습니다. 비록 오래 기억되지는 않을지도 모르지만 그의 작품과 진심은 오래도록 우리 마음에 남아있을 거예요. 특히 최근 출연작 그것만이 내 세상에서 보여준 그의 연기는 소박하지만 깊은 울림을 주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그가 가진 연기의 진정성과 열정이 대중에게 감동을 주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언론의 공감과 찬사. 언론 역시 차명욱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조용하지만 강렬한 배우.
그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작품 속에서 자신의 색깔을 드러내는 배우였습니다. 그의 연기는 과장되지 않으면서도 진실되었고, 이는 대중과 동료 배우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연예계의 보석 같은 존재. 차명욱은 대중의 눈에 띄지 않을 때조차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특히 동료 배우들과의 관계에서도 성실함과 따뜻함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연예계에 남긴 흔적. 언론은 그의 죽음을 단순한 비극으로만 바라보지 않고 그가 연예계에 남긴 긍정적인 영향력을 조명했습니다. 그의 삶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 진정성과 겸손함은 연예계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유산과 우리에게 주는 교훈. 차명욱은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서도 조용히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간 배우였습니다. 팬들과 언론 모두 그의 삶과 연기를 통해 진실함의 가치를 배우고 연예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소소한 역할이라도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의 죽음은 슬프지만 그는 여전히 우리 기억 속에서 살아있습니다. 그의 작품과 진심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이 되었고 앞으로도 그의 유산은 계속해서 회자될 것입니다. 차명욱은 대중과 동료, 언론 모두에게 존경받았던 배우였습니다. 그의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큰 충격이지만 동시에 그가 남긴 따뜻함과 진정성은 오래도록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팬들과 언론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차명욱, 당신을 기억하고 사랑합니다. 부디 편히 쉬세요.